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나가거든이라는 명성황후의 주제곡을 준비했습니다. 나름대로 왼손 반주를 좀 쉽게 만들었고요. 곡을 간단히 해서 악보를 다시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어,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체르니 삼십 번까지는 치셔야 소화가 됩니다. 기초가 안 돼 있으신 분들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도 강의해 놨으니까요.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스로 악보를 보신 다음에 강의를 들으시면 더 효과가 있겠습니다. 강의 내용이 빠르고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예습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자, 어떻게 치는지 봅니다. 처음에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니까 올림표가 있죠? 파 자리에 있습니다. 이 곡은 파를 칠 때는 검정건반 파를 쳐야 됩니다. 자, 처음에 가운데 도에서요. 도레미 파인데 검정건반 치기로 했죠? 파, 솔, 파, 솔, 시 하고 시 한 번 더 한마디씩 진도를 나갑니다.
자, 왼손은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 찾고요. 도, 레, 미하고 라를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미하고 솔, 미하고 라, 미하고 솔. 자, 파샵 치면서 미라 칩니다. 오른손만 솔, 파, 솔, 시 치면서 왼손 미솔, 오른손만 시. 자, 첫 번째 마디 잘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두 번째 마디 라 검정건반 쳤습니다. 옆에 올림표 표시가 있죠? 라 검정건반 두 박자 누르고요. 쉼표가 있고 파 검정건반 라, 둘 쉬고 파. 왼손은요, 파, 파샵, 도샵, 파샵만 쳤죠? 파샵, 도샵, 파샵. 자, 라 검정건반 치면서 왼손 파샵, 도샵, 파샵 치고 오른손 파 검정건반. 자, 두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첫 번째부터 두 번째 마디까지 연결합니다. 세 번째 마디 라, 솔, 솔, 파, 파, 미. 자, 파 검정건반 쳤죠? 라, 솔, 솔, 파, 파, 미. 왼손은요, 시, 파샵, 시. 자, 라, 솔 치면서 왼손 시, 솔, 파 치면서 왼손 파샵, 파샵 치면서 왼손 시, 오른손만 미. 네 번째 마디 미, 파, 미 하고 붙임줄 하고 쉼표, 그 다음에 레, 미, 미, 파, 미 붙임줄, 쉼표, 레, 미. 왼손은요, 미하고 라 두 박자, 미솔, 레솔. 자, 미, 미, 파, 미 치면서 왼손 미하고 라 칩니다. 붙임줄 누르고 있고요. 쉼표, 왼손만 미솔, 왼손만 레솔 치고 오른손 레미.
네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처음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고 넘어갑니다. 다섯 번째 마디, 다섯 번째 마디는 첫음은 붙임줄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치지 않고요. 두 번째 미부터 칩니다. 미, 미, 파, 솔, 시. 미, 미, 파, 솔, 시. 왼손은요, 도솔 두 박자, 도솔 한 박자 더, 그 다음에 시솔. 자, 붙임줄이 나오기 때문에 왼손만 도솔 치고요. 오른손만 미, 미파 치면서 왼손 도솔, 그 다음에 솔시 치면서 왼손 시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디 레, 도, 시, 도 하고 쉼표 나오고요. 파샵, 레, 도, 시, 도, 쉼표, 파샵. 왼손은요, 라, 미, 라. 자, 레, 도, 시 치면서 왼손 라 칩니다. 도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라, 오른손만 파샵. 자, 여섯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처음부터 여섯 번째 마디까지 연결합니다. 일곱 번째 마디 솔 파샵하고 붙임줄, 그 다음에 도샵 쳤습니다. 솔 파샵 붙임줄 도샵. 왼손은요 파샵 시, 파샵 라샵, 솔 치면서 왼손 파샵 시, 오른손만 파, 붙임줄 왼손만 파샵 라샵, 오른손만 도샵. 여덟 번째 마디 미, 파, 파. 왼손은요 시, 파샵 시. 자, 미파 치면서 왼손 시, 파샵 치면서 왼손 파샵, 왼손만 시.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합니다. 자, 곡이 길고 강의 시간이 길어져서 강의를 일 부, 이 부 나눠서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마디부터는 이 부 강의에서 뵙겠고요. 이 부 강의는 아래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